오늘 엔씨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팀 간 이 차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. 일 번 타자 박민우, 이 번 서호철, 삼 번 손아섭, 사 번 권희동, 오 번 박건우, 육 번 김성욱, 칠 번 김영준. 아, 엔씨 다이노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인 카일 하트, 어떤 선수인가요?
어, 여러 가지 다양한 레파토리를 쓰는 어, 가, 자완입니다.
네, 일 번 타자 김지찬, 이 번 김헌곤, 삼 번 구자욱, 사 번 데이빗 맥키넌, 오 번 이재현, 육 번 김영웅, 칠 번 김호진. 이호성 선수는 프로 데뷔 이 년차 시즌을 맞이하고 있고 한 경기에 나와서 평균 자책점 구 점 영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째 변화구 우중간에 떴고 우중간, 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. 김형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김형준의 이 루타.
제가 방금 전에 커브의 낙폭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
네, 이번엔 센터 쪽으로 타구를 뽑았습니다. 중견수 김지찬이 물러서면서 처리합니다. 이 루 주자 김형준 태그업한 뒤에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코치와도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던데요. 어우, 다리에 맞습니다. 몸에 맞는 볼. 하지 않은 nc다이노스 일 번 타자 박민우입니다. 초구 타격 오른쪽 안타! 삼 루 주자를 홈으로 여유있게 일 루 주자는 두 베이스를 이어간 끝에 삼 루 안착. 타자 주자 이 루 선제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박민우. 스코어 일 대 영 nc다이노스. 이번에 가운데 살짝 높게 몰렸고 높게 떴습니다. 일 루 측 파울라인 근처 파울 지역에서 처리합니다. 삼 번 타자 손아섭 이 구 파울. 네.
할 필요가 없는 타자인데
떨어지는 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이호성 실점 위기를 지어냄과 동시에 이번 이닝을 단 일 실점으로 마치고 있습니다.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.
전형적인 슬러거형의 몸을 가지고 있거든요.
그렇죠. 이번에 왼쪽으로 깨끗하게 뽑아냅니다. 권희동.
또 이럴 때는 또 교타자처럼 보여요.
아, 삼천포에서 오셨군요.
예, 그 매력이 있습니다.
네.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내려갑니다. 불펜에선 최하늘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영 점 팔칠의 평균 자책점, 여덟 경기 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 일 승의 기록이 있고 바깥쪽 블로킹 앞으로 해냈고 하지만 그 사이에 일 루 주자 권희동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육 구 배트를 던져봅니다. 이 루수 정면에서 잡고 원아웃. 권희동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타석에 김성욱 초구부터 돌립니다. 눈으로 확인한 뒤에 빠르게 일 루로 투아웃. 와, 김호진 선수의 수비 간결하네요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이번에 우중간으로 밀어냈습니다. 중견수 김지찬 내려와서 처리합니다. 잔루는 삼 루. 연속 득점엔 성공하지 못한 엔씨의 타선.
턴을 잡고 타격을 하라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.
네, 정타가 됩니다. 센터 쪽 뻗어갑니다. 중견수 뒤로 키를 넘기는 타. 구자욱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구자욱의 이 루타. 레전드들의 뒤를 잇는 구자욱. 육 구 맥키넌 이번엔 일 루 정면 직접 오영수 선수가 베이스를 밟습니다. 구자욱은 삼 루까지 원아웃 삼 루. 삼 구 밀어냅니다. 이 타구로 외야로 삼 루 주자 여유있게 구자욱은 홈을 밟습니다. 이재현 아주 날카로운 타구로 외야로 뽑아냈고 이제 승부는 원점 일 대 일 삼성라이온즈. 자, 바짝 압박에 들어가던 엔씨의 내야, 내야진이었고 아주 강력한 이 루 강습 타구잖아요.
그렇죠.
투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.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김영웅. 이재현과 김영웅의 두 타자 연속 안타. 일 구 스트라이크.
그만큼 중요한 경기라는 얘기입니다.
그렇습니다. 이 구째 같은 로케이션 스트라이크 투. 예. 사 구 바깥쪽 들어왔습니다. 삼진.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 오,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. 이제 투아웃 주자는 만루. 이 구 움찔했습니다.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째 스윙 삼진. 잔루는 만루. 카일 하트. 이렇게 이닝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로 갑니다. 끌어당겼고 미트를 스친 뒤에 외야로 빠집니다. 구자욱은 타구를 보면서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. 오늘 이 루타마 두 개째 구자욱.
제가 오늘 키 플레이어로 구자욱 선수를 뽑았잖아요.
네. 맥키넌 사 구 날카롭게 뽑았고 왼쪽 안타 계속 돌립니다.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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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입니다. 홈에서 아웃. 아, 전력으로 돌렸고 결국 홈에서의 승부 태그를 하면서 기다리는 모습이 확인됐고요. 여전히 스코어 일 대 일 팽팽한 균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약간의 망설임이라도 있으면은 저렇게 송구를 할 수 없거든요.
예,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김지찬 볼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. 원아웃. <laughs> 박건우 높게 뜹니다. 멀리 가지 않습니다. 유격수 김영우 처리합니다. 육 번 타자 김성욱 이 루수 까다로운 숏바운드를 건져냈고요. 가볍게 세 타자로 이닝을 끝내는 최하늘 선수의 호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라이온즈 파크입니다. 하트와 이재현 오 구 투수 옆으로 빠집니다. 이 타구는 외야로 이재현의 타. 오늘 멀티히트. 화려한 복귀식을 치르고 있는 이재현입니다. 이 구 밀어냅니다. 유격수 앞선 주자 먼저, 그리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원아웃 일 루. 이 구 원바운드로 찍히고 볼은 뒤로 빠집니다. 일 루 주자 김영욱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투아웃 이 루. 투투 오 구 변화구를 걷어냈고 왼쪽 안타. 득점권 주자 이번엔 어떨까요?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병헌의 역전 적시타, 승부를 뒤집는 팀 삼성라이온즈. 만원 관중 앞에서 이병헌 자신의 존재감을 유감없이 드러냄과 동시에 시즌 첫 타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투구 개수가 많아지면서 어, 우리가 투구 개수가 많아지면 완력이라고 하죠. 손에 힘이 좀 빠지면서 변화구가 풀리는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하거든요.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죠.
그렇군요. 이번엔 밀어냅니다. 주자는 타구를 피해갔고 일 루에서 타자 주자를 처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병헌의 역전 적시타가 터졌습니다. 이제 앞서가는 팀 삼성라이온즈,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. 대구입니다. 경기 종반부의 임창민 선수입니다. 영 점 구삼의 평균 자책점, 아홉 경기 구와 삼분의 이 이닝. 적인 다른 손잡이 선수예요. 예.
그러네요.
오구는 몸쪽입니다. 결국 볼넷 출루하는 김형준.
때문에 이 군에서의 사인과 일 군에서의 사인이 약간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.
오우. 자, 볼은 거칠게 튀었고요. 그 사이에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원바운드로 찍혔습니다. 볼은 뒤로. 이 루 주자, 대주자 삼 루, 그리고 홈까지 들어가지 못합니다. 이종욱 코치가 중간에 막았거든요.
그렇죠.
네.
지금은 막아야 돼요.
풀카운트. 바깥쪽 볼에 스윙 삼진. 원아웃.
그 상황만 넘어가면은 끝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
네.
계속 머릿속에 생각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사인 미스가 나면은 타석에서 좋은 결과를 내는 상황들이 조금 줄어들어요.
예.
어, 그 투수들이 있기 때문에.
삼 구째는 몸쪽 스트라이크.
있어요.
풀카운트 스윙 삼진 투아웃. 노아웃 삼 루에서 투아웃 삼 루.
모든 포수들이 하고 있는 어, 지금처럼 앉아야죠.
그렇군요. 이번에 센터 쪽 좌중간으로 뻗어갑니다. 중견 좌익수! 좌익수 구자욱이 걷어냅니다. 잔루는 삼 루. 동점을 허락하지 않는 삼성라이온즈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입니다. 영 점 칠칠의 평균 자책점, 여덟 경기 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승 일 홀드.
범타, 범타로 연결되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
네, 결국 스트레이트 볼넷. 사 구 왼쪽에 떴습니다. 높게 떴고 좌익수 구자욱 워닝 트랙 잡았습니다. 일 루로 귀루하는 일 루 주자 손아섭. 아, 이제는 십일 타수 무안타예요. 네.
그렇습니다.
삼 구 원바운드로 찍힙니다. 블로킹 앞으로 해냈고 이 루로 이 루에서 먼저 들어갑니다. 세이프.
지금의 한 베이스는 큽니다. 특히나
육 구째 정타로 외로 뽑습니다. 득점권 주자 손아섭 홈으로 들어옵니다. 박건우의 동점 적시타. 이 대 이 동점 nc다이노스.
같은 에이비에스 상대로 지금 안타를 날려냈어요.
예, 센터 쪽으로 빼는 박건우의 동점 적시타. 동점 주자 손아섭. 육 번 타자 김성욱 왼쪽으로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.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 앞서 주자. 오, 오버런 그리고 삼 루. 삼 루 세이프. 헬멧 없이 삼 루 그리고 여기에서 멈추는데 이때 두 선수 모두 삼 루 베이스 쪽에서 몸을 던졌습니다. 삼 구 끌어당깁니다. 일, 이간을 뚫었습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, 이 루 주자마저 홈으로 들어옵니다. 싹쓸이 이 타점 역전 적시타 그리고 이 루 태그 아웃입니다. 이 루 아웃. 하지만 재역전에 성공한 nc다이노스. 스코어는 사 대 이. 이제 다이노스가 두 점 차로 앞서갑니다. 왼쪽으로 뽑았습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. 오늘 삼 안타 경기 돌아왔습니다. 이재현. 이제 엔씨 마운드는 임정호 선수로 바뀌었습니다. 삼 점 이사의 평균 자책점 아홉 경기. 오 구 정타가 되나요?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김영웅 오늘 삼 안타.
아, 이재현과 김영웅.
많이 쳤잖아요.
그렇습니다. 이 구, 이 구째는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, 중견수 물러서면서 잡아냅니다. 이 루 주자 태그업 그리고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제 투아웃 주자는 일, 삼 루. 바로 이용찬 선수로 바꿨습니다. 일 점 칠사의 평균 자책점 아홉 경기 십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진 이용찬 선수입니다. 김현준 몰려있고 유리한 카운트에 이용찬 몸쪽 몸에 맞습니다. 그리고 투아웃 주자는 만루. 이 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오 구 떨어지는 볼 스윙 삼진. 잔루는 만루. 바로 이 상황을 잠재우는 이용찬. 머리를 감싸주는 분들 여럿 나오고 있습니다. 두 점 차 리드를 지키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.
본인의 타격 밸런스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.
삼 구째 깨끗한 안타. 김지찬. 김지찬의 우중간의 안타. 투투 주자 스타트 오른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
또 갑니다.
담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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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서 잡아냅니다. 원아웃. 높게 떠서 오른쪽. 바람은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은 가운데 펜스 앞에서 잡는 우익수 박건우였습니다. 구자욱 투투 떨어지는 볼에 스윙 스트라이크 그리고 이 루 이 루에선 세이프. 이제 투아웃 이 루. 노볼 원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박건우 앞에 떨어지는 안타. 득점권 주자 김지찬 홈으로 들어옵니다. 데이빗 맥키넌 일 타점 적시타 추격을 시작합니다. 그대로 밀어내면서 오른쪽 라인 안쪽으로 떨구는 맥키넌. 풀카운트 끌어당깁니다. 이 타구는 느려집니다. 삼 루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 내안타. 이재현. 김영웅 떨어지는 볼에 스윙. 삼 구 파울. 투투 바깥쪽 스윙 삼진. 팀의 승리를 지키는 이용찬입니다. 그리고 엔씨 다이노스는 사 연승을 이어갑니다.
자, 오늘 결정적인 순간은 이 힘든 와중에서도 뭐 타석에 어, 많이 쓰지 않았던 박세현 선수의 결정적인 그 타점이 오늘 경기에 어, 승부처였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그렇군요. 최종 스코어 사 대 삼, 한 점차 승리를 지키는 엔씨 다이노스가 사 연승을 이어가면서 주말 삼 연전 우세 삼 연전을 확정짓고 있습니다.